아, 날씨 너무 좋다.
아, 어, 단풍도 좋고.
그니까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 오늘.
어, 좋다. 그렇지.
어, 그러면 산책할까요, 오빠?
살짝 앞으로 좀만 가보자. 소화 좀 시켜야 되거든.
그니까 왜 빵 먹어요?
<laughs> 아,
왜 쉬는 시간에 왜 빵 먹어요?
야, 초코가 너무 많이 들어 보이더라고.
아니, 그리고 왜 혼자 먹어요? 그리고 또 나 왜 반절 안 주고?
<laughs> 너무 배불러 보이더라고.
<laughs> 어디로 식사하러 가는데요?
<laughs>
우리 가는 데가.
어, 어, 어디죠, 지피디님?
우리 오빠는.
직장인들의 퇴근길을 책임지는 족발 보쌈 전문점입니다. 국내산 생족을 비법 육수와 신선한 과일로 삶아낸 족발부터 매콤한 불족, 특제 마늘 소스 보쌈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 최근 외국 손님들 사이에서는 K족발의 정석이라 불릴 만큼 인기를 끌고 있는 글로벌 맛집입니다.
아니 근데 오빠 족발도 족발인데 인테리어가 그 드라마, 법정 드라마 이런 데에서 나오는 회식할 때 나오는 그런 까라네.
응. 그렇지. 그렇지. 미팅이나 약간 회식, 어, 어.
그니까 맞아 맞아. 여기서 혼나고 사람 그리고 혼나다가 막 그 위로받다가 막 이렇게 사랑 싹 트고 갑자기 같이 일하는 거 뭔지 알죠?
어, 어. <laughs> 그렇지. 그러면서, 어.
근데 오빠 생각보다 저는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어.
파티션 이렇게 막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약간 어 맞아.
왜? 어, 프라이빗한가?
왜, 왜냐면은 뚫려 있으면은 좀 얘기도 잘 못하고 하는데 여기 확실히 배우신 분들이 이렇게 할 것들이 많으니까 다 막아놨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왜 법조계에 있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말 들리면 안 돼.
네. 그 맞아. 조용히 모르게.
어, 그러면 이제 프라이빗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왔다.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이거
어, 이건 뭐야?
요거는 냉채 소스예요.
겨자.
냉
네, 맞아요.
아 냉채 소스.
겨자.
네, 겨자.
소스예요?
네네.
어, 우와!
와.
김치가 몇 종류가 나오는 거야?
마늘보쌈 먼저 드릴게요.
어머어머. 어! 앞에 이 아니 위에 소스 다 묻었나 봐 여기다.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오! 마늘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와, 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음.
마늘 아니야, 이거 다?
위에요?
어, 다 마늘이야, 이거.
아 이거 그니까 근데 마늘만 들어있진 않겠지?
깨하고.
소스랑 같이.
우와.
와, 어, 비주얼 미쳤다 근데.
와, 마늘 냄새, 진짜. 마늘 냄새가 매운 내, 마늘, 마늘이 아니야. 그지?
와, 왜냐면 달짝지근하다.
어, 달짝지근한 마늘.
약간 섞여 있어요. 어. 와, 근데 양도 진짜 많다.
아.
어.
양도 많고, 그리고 약간 내, 내가 들으니까 마늘 향하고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
어,
식초 같은 뭐, 뭐 같은.
어, 어. 그러니까 그게 내가 봤을 때 여기에 소스를 해놓은 거를 이제 뿌려놨겠죠.
뭐야? 아, 소스. 어.
알겠습니다.
와. 와, 윤기나는 거 봐.
반반 족발 드릴게요.
아, 반반이에요?
네.
아, 오빠 매운 거 괜찮아요?
어? 아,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일단, 어, 한번 먹어보고, 먹어보고.
불족발. 근데 일단 한번 먹어.
와, 뭐야?
요거는 모든 손님께 제공되는 서비스예요.
이게 서, 이게 서비스예요?
서비스, 이거.
막국수랑 순두부찌개.
와. 맛있게 드세요.
와, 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우와.
아니, 이게 서비스가 말이 돼?
야, 막국수.
아, 오빠 진짜로 족발 보쌈 주문, 주문 시에 순두부찌개랑 막국수를 무료 제공한대요.
어? 어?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아, 진짜네.
많이 주네. 야, 이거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완벽하다.
어. 아, 너무 맛있겠다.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셋. 와.
야, 이 기름기 잘 흐르는 거 봐. 와.
기본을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봐야지.
네. 자, 먹어봅시다.
어, 먹어보자. 와.
이거 이제 기본.
기본.
네, 그냥 먹어봐야겠다, 일단.
그냥 먹을 거야?
그, 그냥 이것만. 네.
어. 음, 음, 왜, 왜? 장난 아니야?
잠깐만요.
왜, 왜?
먹어봐요. 이거 너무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하다.
젤리처럼.
어, 진짜?
응.
와. 와. 뭔가 굉장히 달달한데? 아니, 이게, 이거 저도 콜라겐이 굉장히 달, 달콤해.
아니, 오빠 저 지금 젤리 먹는 줄 알았어요.
그지?
응, 응.
탱탱하죠?
네, 이제 좀 싸 먹어볼게요.
응. 어, 어, 나, 나도, 나도. 아, 아.
마늘 먹어도 돼요?
아. 걱정이긴 한데.
어? 그니까 이게 뭐.
그래도 맛은 봐야지.
아, 나는 뭐 오늘 아무 일도 없으니까 다 넣었지 뭐.
<laughs> 자, 아. 아.
쌈베리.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역시 족발은 마늘이야. 마늘에 쌈장 해가지고 딱 먹잖아? 싹 까가지고.
응.
와. 음.
어, 생각해보니까 원래 족발 먹을 때 약간 그 한약재 향 나고 이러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하나도 안 나요.
어. 하나도 안 달고. 음. 애, 아이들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네.
난 매운 것도 안 먹어, 원래.
조심해요, 오빠.
어, 매운 거, 나 매운 거 잘 못 먹거든? 얼마나 매운지 한번 먹어볼까? 음! 어.
어, 맵다. 헉, 운다.
아, 그 정도 맵진 않아. 딱 먹, 먹자마자 이 뒷골이 살짝 서.
괜찮아요? 응. 어, 어, 음.
살짝 매콤함이 싹 올라와. 그러면서 먹으면 불맛이 올라와.
불맛.
와. 어, 그거 진짜 쫀득쫀득 콜라겐.
음. 오빠, 이제, 아, 근데 살짝, 살짝 올라온다.
살짝 올라오지. 어. 맛있게 매콤한 맛이야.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어.
음, 탱글탱글 쫀득쫀득 딱 그 표현이 맞네.
어.
이거 무조건 반반으로 먹긴 해야겠다. 한 가지만 먹으면은 너무 아쉬울 것 같아.
아. 아쉽지. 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먹어줘야지.
어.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비비게?
왜? 이걸로 비빌게요.
응. 음.
원래 또 여기에 싸서 먹어야 하잖아요. 그래야 맛있지.
그렇지. 여기다가 해가지고, 보쌈, 아, 먹을 줄 아네.
응. 아이, 맨날 이렇게 혼자 먹는다니까요.
그래?
어, 소주 한 병에.
혼자 먹어?
아, 나 진짜 술 생각 그만해야겠다. 근데 여기 술 생각 그만하기엔 여기 다 온통 <laughs> 술병에 나 좀 마셔줘요 하고 다 깔려있어요. 지금 오빠 이게 말이 여기 지금.
야, 하이볼 땡긴다, 하이볼.
와, 나 진짜 나 눈 감고 하고 싶어.
아.
나 진짜 나 너무 힘들어.
야, 이거, 이거 하이볼 마시면 되겠다. 하이볼 먹을래? 딱 깔끔하겠다.
근데 오빠 여기 하이볼도 있네 다.
일단, 저게 다 하이볼 그거야.
나유랑 어 그니까 그니까 만들어주네.
나도, 나도. 어, 어, 뭐야, 이거? 너 시켰어?
아, 나 못 못 살겠다.
야, 미치겠다.
아, 안 시켰는데.
야, 이게.
아, 왜?
<laughs>
아, 나 안 먹는다 했잖아요. 그때 약속했잖아요.
진짜
음. 너무 예뻐.
야, 이거, 이거 한 입 먹고, 먹고 마셔라.
색깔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이거 오빠 이거 이제 막국수 비벼놨으니까 이거 싸서 먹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먹지? 싸서 먹으라고, 이거를?
아니, 아니, 이거에 이렇게 같이.
어떻게?
어, 오빠 이거 가, 이거 먹을 때 같이 이렇게 안 먹어봤어요?
어, 잘 안 먹는데, 이렇게? 막국수를 좀 넣고, 어.
어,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넣, 이거 하나 또 넣어요.
어, 지유 스타일.
네.
하나, 하나 넣고.
새우도 좀 넣을래요?
아, 아, 새우젓?
어, 좀 넣어요.
한 마리만 넣자.
네. 마늘, 오빠 마늘 하나.
아, 오늘 하나만 먹기로 했는데.
아, 아, 오빠 거 그냥 제 거에 넣을게요.
아, 어, 어, 또 뽀뽀해야 돼가지고 집에 와서.
네네. 그니까 오빠 뭐 먹지 마요. 오빠 거 제가 넣을게요.
아, 그래.
네.
<laughs> 어, 어, 이렇게? 아유, 어, 지유 스타일.
쌈베리. 자.
와. 아, 진짜 맛있구나. 와.
이렇게 먹어야 된다, 이거.
음.
음! 와, 잠깐만요.
음.
오빠 짜네요.
어, 자, 먹어서 익었다. 아이고.
저요.
자꾸 바라자 바라봐. 우리 사이 something 뭔가 일어날 것만 같아.
여기 바꾸자. 이거 하이볼 맛집으로 바꾸자.
<laughs>
와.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내가 맛을 아니까, 이게. 이 탄산에 그거하고 레몬 향하고 알코올에 착, 약간 그 맛하고 쫙.
오빠, 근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응. 그래. 이게 조합이 너무 좋더라니까.
근데, 응, 응. 근데 이것만 한번 먹어봐야겠다.
응.
아유, 다 또 이거 난리 났네.
어, 막국수, 막국수 너무 맛있는데? 얘 맛도 따, 따라 먹어? 와. 음!
어메메. 음.
진짜 시원해. 왜 이렇게 시원해?
개운하다, 또.
음.
달콤달콤하고.
음.
음. 이제 우리 이거 집 보쌈 먹어야 돼.
음, 그래. 한번 먹어봐봐. 와, 마늘이 진짜 많이 넣었다.
와, 위에 진짜 한가득 있어.
어, 어.
한가득 들어있어.
음!
미쳤어?
와, 위에 소스만 퍼먹고 싶어요.
오, 그 정도야?
어머, 음.
안 매워?
에? 하나도 안 맵죠?
마늘 알싸한 맛 없어?
음. 아예 없고, 음, 달콤해.
어, 그래?
위에.
야, 와. 오.
그리고 마늘향이 막 되게 셀 줄 알았는데 또 안 그러는데?
와. 음.
어머어머.
와.
음!
새콤달콤한 향, 어.
음! 왜냐면 오빠 이, 이게요, 이 소스가 여자들이 너무 좋아할 맛이야.
아, 딱 맛이.
어, 이 소스가.
하이볼하고 다 이게.
맞아.
어.
달짝지근하니.
그리고 이 불족발을 또 좋아할 거야.
응. 어, 여자는 또 스트레스 받으면 또 매운 거 먹어, 먹어야 돼.
네.
그, 그니까 반반 조합으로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응.
너는 그러면은 만약에 소개팅 갔는데, 어, 족발집을 왔어.
응.
여기로 왔어.
아유, 나는, 어, 어. 아, 오빠, 저는 너무 좋죠. 근데, 근데 그 대신에 나한테 이제 좀 물어는 봐야 돼.
응. 응.
그러니까, 어, 뭐, 지유 씨 족발 좋아해요?
뭐라고?
그러면은, 뭐, 맛있는데 아는데 거기 갈래요? 하면은, 어, 그럼요 했는데, 만나자고 했는데, 나를 여기로 처음부터 딱 데리고 오면, 어, 좀, 어, 나를 배려하지 않아.
어. 어. 아, 그거는.
왜냐면 나는 막 쌈도 삶고, 막 입 이렇게 벌리고 먹어야 되고, 마늘도 먹어야 되고, 고추도 먹어야 되고, 다 먹어야 되는데, 좀 첫 만남에.
<laughs> 어. 그렇지. 어. 나, 만약에 소개팅 갔는데, 내가 만약에 이걸 뜯으면 나 되게 매력적일 것 같거든?
그니까 어 잠깐만, 매력적이나?
어.
어, 한번 해봐야겠다 오빠.
어, 진짜?
만약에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어, 저 족발 진짜 좋아요.
아, 좋아하세요? 아, 제가, 어, 혹시 실례가 아닌가 하고 제가 했는데, 오늘 족발집 잡았는데 괜찮나?
네, 네. 아니 아니 여기 지- 여기 여기 진짜 맛집이잖아요.
다행이네. 예, 맞아요.
핫플.
예. 어, 다행이네.
네. 어, 너무 맛있겠다.
어.
어, 제가 좋아하는 분, 어머 어머. 어, 오,
어, 어. <laughs> 어, 어, 야.
와, 내 거 남았다.
어, 뼈 좋아하세요?
와, 내 거 찾았다. 어머. 그럼요. 어, 혹시 제가 먹어도 좀 될까요?
어.
어, 드시, 드실래요?
아, 그럼 이제, 아, 저 뼈, 뼈 안 좋아합니다. 예.
아, 그래요? 잘 됐다.
예. 어, 오.
우와! 다르다.
우와!
깔끔하게 뜯겨요.
우와!
깔끔하게 뜯겨요. 어머.
와!
와, 너무 맛있다.
오, 우와!
오빠 근데, 오빠 근데 제가 해봤거든요?
지유 씨 괜찮아요? 예. 어.
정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나 괜찮을 줄 알았거든? 근데 첫 만남에 나 이렇게 하면은 나 좀 정 떨어질 것 같아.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아무래도.
생각보다 귀여워, 귀여워. 와! 야! 야, 나 이런 여자 처음 봤어.
괜찮아? <laughs> 오빠 괜찮아요?
<laughs>
오빠 괜찮냐고 말해봐.
어, 아. 야, 특이해, 특이해.
괜찮냐고. 괜찮냐고.
야, 귀하다, 너.
그러니까 이거 안 괜찮잖아요. 와, 근데 그 사이에 다 뜯어먹었어.
와.
왜 이렇게 잘 뜯겨 또?
와, 나 이런 데 처음 봤어.
와. 아, 근데 오빠 이건 하면 안 되겠다.
와.
오빠 앞이니까 이렇게 했지.
와. <laughs> 양치하는 줄 알았다, 양치하는 줄 알았다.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와. 오빠 근데 이거 진짜 깔끔하게 했어.
와.
이거는 하지 않아야겠다.
야.
소개팅 나가서는.
아, 소위, 아, 몇 번 만나고 해라. 안 될 것 같다.
이거는 진짜 안 될 것 같아. 아, 맛있네, 근데 이거.
어, 맛있다, 맛있어.
음.
김치도 맛있어. 이거 파김치도 한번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래, 맞아.
어, 너 파김치 좋아한다며?
파김치도 먹어봐야 돼. 네.
어, 나 무김치, 파김치 이거.
음.
<laughs> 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괜찮아?
<laughs> 여기까지.
<laughs> 순두부도 먹어볼까?
응, 응, 응.
아, 우리 둘 먹고 왔는데.
와, 근데 이거를 서비스로 준다고?
그러니까, 야. 와, 고기도 크게 큼직큼직하게 썰었네.
음.
지훈이 뼈 안쪽으로.
아, 네.
<laughs> 고기 안 좋은가 보다.
포장해 갈게요.
우리 지, 지피디님이.
제 백 같지 않아요? 이렇게 백.
<laughs> 냉채 한번 먹을까?
오빠 이거 먹어야 돼요, 이거.
어. 요 냉채 소스를 족발에다가 이거로 곁들여서, 어, 이렇게.
응. 응. 같이 곁들여서 먹는가 보다. 응.
이게, 이게, 그 뭐야, 고추냉이 그 소스인 거지? 아, 약간. 음!
어때요? 또 다른 맛이에요?
음! 그거 뭐지? 아, 나 이게 제일 맛있다. 음.
음! 음!
그거 있잖아, 그 해파리, 그, 해파리 냉, 냉, 응.
해파리 냉채?
해파리 냉채 그 소스 느낌인데, 그거보다 자극적이진 않아.
음, 음, 음. 음.
음. 아. 아, 아.
오빠, 나 오늘은 원픽 고르는 거 나 진짜 더 어려워졌어요, 지금.
음. 어렵지, 뭐. 와, 이거 뭐 뽑아야 되냐? 여기서 너 one pick. 그래도 뽑으라면.
아이, 오빠부터 얘기해주세요.
나부터?
응.
나는 하나만 뽑으라면, 불족.
와!
왜냐면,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요거 괜찮아. 그렇게 막, 어, 어, 못 먹겠다 이런 매운맛이 아니야. 이거 땡기는 매운맛이야.
잠깐만요.
음.
오케이.
정했어?
저는 족발로 하겠습니다.
응. 어. <laughs> 좋아요.
생각해보니까 얘가 진짜예요.
족발.
어.
아.
그러니까 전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거 이제 소스, 다 소스가 올려져 있잖아요.
음.
근데 맛있어. 이거 원래도 맛있고 소스 올려져 있는 것도 맛있는데 사실 그냥 단독으로 그 한약 맛도 한약재 맛도 향도 하나도 안 나고 딱 먹었을 때 첫 입에 탱글탱글하면서 쫀득쫀득한 그 맛이 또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어, 응, 응.
아, 맞아. 그거 인정해요. 왜냐면 달, 달콤하면서, 그지?
어, 그리고 이 본연의 맛인 거잖아요, 이거는 딱.
음, 그렇지.
어.
너무 잘 뺐어, 맛을.
음, 음. 과일향도 살짝 나면서.
음.
아, 너무 맛있다. 나는, 나는 불, 불맛.
일 등, 일 등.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음. 오빠 원래 불맛 나는 요리를 좀 좋아해요.
좋아해, 원래. 어.
음, 그러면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이게 향하고 이게.
제가 삼십 대잖아요.
응.
여자들, 물론 남자들도 좋아하시겠지만 여자들이 너무 좋아할 맛이에요.
어.
호불호 하나도 안 갈리는 그런 맛이어가지고.
음. 그렇지.
어.
너무 좋았거든.
예.
뭐 흘렸는 것 같은데?
에? 여기 포장해주세요. 아, 어떡해.
예.
아, 네, 아, 옷에 묻었어요.
포장해, 포장.
너무 맛있게 먹다가.
<laughs> 흰색이, 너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큰일 났네.